내가 엄청나게 강자인데 내 실력을 숨기고 있는 겁니다. 시청자분들 모르시죠? 까꿍프로가 엄청나게 강자예요. 이신단님 반갑습니다. 제가 엄청나게 강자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 실력을 숨기고 있습니다. 보세요. 하하이 참, 요 중국 아이가 참 기거하냐? 요거 빠지라고 했어요? 빠지지 말라고 했어요? 이거 빠지지 말라고 했는데 이 중국 아이가 빠지는 이유가 뭐야? 왜 빠졌어? 이 중국 아이야. 요 아이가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속 끊으면은 나가. 최대한 망해. 나가! 나가! 자, 또 나가. 최대한 망해라 이 중국 아이야. 또 나가! 또 나가! 최대한 망해라 이 중국 아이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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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 이 중국 아이야. 나가! 생각하지 말고 나가서 쫄딱 망해라. 최대한 손해봐. 자, 한 번 더 나가. 자, 이제 한 번 더 나가. 최대한 망해. 더 나가 이 중국 아이야. 나가! 나가 이 중국 아이야. 뭘 생각해. 나가서 망해. 나가. 아, 요 중국 아이가 참 진짜 요거 한 번 더 밀어줘가지고 더 크게 망해야 되는데 왜 그걸 왜 안 밀어주냐? 왜 안 밀어주는 거야? 이 중국 아이가 <laughs> 눈치 깠어, 눈치 깠어, 눈치 깠어. 이거. 이거 내 말 듣고 듣는 거 아니야? 내 말 듣고 듣지 않고는 이거 원래 이거 다 최대한 망해주는 게 보통인데. 요건 어떤 차이가 좀 있냐면 여기 나중에 들여다보는 수가 좀 생길 수 있어요. 다른 데까지 정석이야? 그럼 이제 붙일게. 여기 돌이 와 있기 때문에 여기 붙이는 게 성공합니다. 젖히면 단치고 빠지겠죠. 이거는 빠져. 왜냐면 돌이 와 있기 때문에. 뭔가 여기 약점이 있잖아요. 아이, 못되나, 이야 참. 야, 바둑 어디 이렇게 두라고 나오냐? 아니, 시청자분들 묻겠는데 바둑 어디, 어디에 지금 이렇게 나오, 지금 두라고 나옵니까? 딱 걸려주는 게 보통이지. 이야, 이 중국아, 이야 참 정말 흑이 좋아요? 당연히 흑이 좋겠죠. 까꿍 대백과사전에는 이거 빠져가지고 망하라고 나오거든요. 이렇게 좁았니? 근데 얘가 왜 이렇게 둔 거야? 책에 까꿍 대백과사전에 책에 안 나오는 걸 제가 말하는 거 봤습니까? 다 책에 나오거든. 시청자분들은 제가 뭐 책에 안 나오는 걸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하시는데 전부 다 책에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어디 책에 나온다고요? 까꿍 대백과사전. 까꿍 대백과사전에 보면 어, 이런 내용들이 다 나와요. 몰랐죠? 까꿍 대백과사전에 보면 까꿍 프로는 프로급이다가 일 번입니다. 두 번째는 까꿍 프로는 키가 백칠십오 점 오 센티미터고 졸라 잘생겼다고 나옵니다. 세 번째가 뭐겠습니까? 노래를 잘 부른다. 됐습니까? 노래를 또 잘 부른다고 또 책에 나오네. 내가 지어낸 얘기 같아요? 안 지어냈거든. 내가 이런 걸 가지고 지어내는 사람인가? 뭐니? 아! <laughs> 아이고 참 진짜. <laughs> 아, 단점요? 단점도 있겠지, 김대장님. 내가 맨날 이거 함정수 파는데. 어서오세요, 우주호 까꿍님. 어, 까우로 원장님 오늘도 구라 대항연 펼친다 고생이 많다고요? 구라가 아니고요. 맨날 내가 이걸 가지고 내가 써먹었는데 오늘은 내가 걸렸다 이거. 근데 여기를 딱 이었을 때 젖힐지도 몰라요. 젖힌다. 아야, 안 젖히네. 아이 참, 내가 맨날 써먹는 건데 내가 걸렸어. 맨날 써먹는 건데 내가 걸렸어 이거. <laughs> 자기 게 제가 넘어갔네. 가고요. 야, 이건 또 뭐냐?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은데 이 사람도 냄새가 좀 풀풀 나는 것 같은데 일단 여기가 좀 이제 급소죠. 일단 모양을 좀 펼쳤습니다. 여기 어딘가 갈 것 같은데 거기요? 가고 바둑 공부를 좀 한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인공포석입니까? 인공인가? 가고 여기 가나요? 여기가 조금 급소일 것 같은데 여기 가고 뭐 한 칸 뛰는 데까지 예상을 좀 해볼 수 있고요. 가고 이렇게 받을래? 아, 그렇게 받았네요. 여기를 가겠습니다. 가고 가고요. 눈목자로 갑니다. 뭐 들여다보겠죠? 들여다볼 것 같은데 있고 이쪽을 가겠죠? 잡고 따내고요. 하나 보강은 좀 필요합니다. 이런 데가 좀 급소가 좀 될 수가 있거든요. 이거 단치고 빠져버리면 저 이것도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두냐? 양쪽이 지금 너무 얇지 않습니까? 똑같이 진행을 하면 여기에 돌이 와 있기 때문에 단수 치고 나가도 제가 부담이 없어. 이어주나요? 꼼수가 아니지. 이게 왜 꼼수에 걸렸습니까 제가. 자, 아. <laughs> 내가 쓰는 꼼수에 걸렸나? 그러면 밀고요. 여길 가면 거기요. 넣을게요. 자, 이쪽으로 붙입니다. 내가 썼던 그 함정수에 내가 걸렸나? <laughs> 매번 내가 이렇게 썼는데 희한하게 걸렸네. 근데 이걸 내가 타파를 좀 할 수 있어요, 내 능력으로. 자, 그러면 여기 가고 칠 단도 걸립니다. 안호심님, 저도 걸렸죠? 저도 걸렸기 때문에 어, 다 걸린다고 보시면 돼. 땄죠? 가고요. 뛰고요. 야, 내가 써먹었는데 내가 걸리면 어떡하냐? 참 정말 어이가 없다는 생각밖에 없는데. 늘고요. 망했나? 가짜로 망한 게 아니고 진짜로 망했어요. 아, 이거? 야, 잘 둔다 얘가. 야, 얘가 잘 두는데? 못된 아인가? 잘 두는데? 상당히 잘 두는데? 야, 이거 지면은 나 쓰러지는 거 아니야? 가고요. 가고요. 끊어봐야 소용이 없을걸? 자, 이렇게 되잖아요. 와, 끝난 건 아닙니다, 아직. 이 바둑 끝났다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강단각은 아니고. 강단이나 당할 그런 정도인가? 내 실력이? 그런 실력이 아닌데도 그렇게 얘기하네. 가고요. 끊겠습니다. 가고요. 가고 넣을게요. 어디 봐도 내가 강단각이야. 수준이 있는데. 내 수준을 의심을 합니까 지금? 참 너무하네. 내가 누구야? 프로를 제가 두 점 석점 이겼는데.
네가 프로를 제가 두 점 석점 이겼던 사람인데 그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내가 뭐가 되나? 프로를 내가 두 점 석점 못 이겨봤으면 이런 말도 못하지. 이거 이어가지고 개그할 거야. 여길 딱 이을 것 같은 느낌은 정말 느낌인가? 왠지 모르게 여길 좀 이어갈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네요. 시청자분들 이게 안 보이죠? 분명한 것은 시청자분들 못 봐요, 이거. 여길 왜 있느냐고요? 아니, 제가 이으라고 시켰습니까? 김신님? 아니거든요. 있는 걸 그럼 어떡합니까? 있는 걸. 이어가는 걸 그럼 제가 어떻게 해요? 방법이 있습니까? 아, 이으라고 내가 시킨 건 아닌데 거길 둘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나는 왜 그게 보이지? 신기하죠? 웃지 말고. 진짜요. 내가 뭐 거짓말 치는 거 맞나? 내가 거짓말 치는 게 아니고 진짜로 거길 있는다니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우리는 거짓말하고는 거리가 멀거든. 나는 왜 그게 보이지? 시청자분들은 안 보일 것 같은데 저는 보여요, 이게. 이거 붙일게요. 여길 있는다니까. 이거 안 읽을 것 같습니까? 시청자분들 이게 안 보이지. 내 눈엔 보여. 그러니까 시청자분들과 나의 어떤 기력차를 본다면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래야죠 팔 단 가겠냐고. 팔 단 가지 뭐 여기 둘 건데 뭐. 이 판 이겨요. 이길 텐데 뭔 소리야 지금. 내가 후로예요? 이것도 못 보게? 내가 후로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이거 단치고 이거 밀고 나갈게요. 이거요? 갈게. 이걸 잡으러 간다. 나. 이거요? 가고 그러면 여기를 갑니다. 거기 갔죠? 여기 가고 내가 봤을 땐 여기를 이을 것 같은 느낌이 좀 있거든요. 나는 왜 이게 눈에 보이지? 딱 이어가지고 이 판이 끝나는 게 오늘 하이라이트인데. 어, 준수 도구가 많죠. 이게 원래 바둑은 여기를 있게 돼 있거든요. 심리적으로 여기를 있게 돼 있어요. 저는 이제 심리를 조금 분석을 좀 잘하는데 제가 뭐 이거 이제 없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없는 얘기 하는 거 봤어요, 제가? 이거? 그러면 뛰고요. 아, 그 당연히 여기를 둔다니까요. 개그 보여주는데 어떡합니까, 안우심님? 개그를 안 보여주면 모르겠는데 개그를 보여주네. 시키지도 않았는데 개, 개그 보여주는 거 어떡합니까, 제가? 이거 끝까지 잡으려고? 끝까지 잡으려고 그러네. 잡히나? 덮어 씌워오나? 따요? 가고 이쪽 갑니다.
이걸 다 잡으면 되지 않나? 난 이거 다 잡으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은 이게 안 잡힐 것 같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둘 중에 하나가 잡혀요. 그래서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요. 너 이렇게 되면 다 죽는다? 이렇게 두면 딸 거 아니야. 따야지. 이거 따고 끝까지 잡으려나? 자, 그러면 저, 저, 안 받아? 이거요? 아니 이거 다 죽는데 지금 이렇게 주네? 저, 저, 둘 중에 하나 잡는다고 했습니다 제가. 이것도 못 살았어 지금. 도망가봐. 이거 밀게. 저, 이거 잡아서 답 있냐? 이게 다 죽는데? 지금 이거 잡아가 답 없잖아. 이게 다 죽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너 지금 이거? 그러면 여기 가고요. 다 죽는데? 이거 도망갈 수 있나? 여기는 이어야 되는데. 이거 가고 맞고 이렇게 두면 여기를 둘 거란 말이야. 여기를 두고 다 죽었는데 있고 이쪽을 두면 여기 찝는 수가 있어요. 찝었을 때 대책 없다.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다 죽으면 뭐 답 있나? 받아야지. 안 받을 거야.
하나,
거기 저, 저, 저 두고 여기도 이거? 아, 큰일 났네. 이거 내가 지금 걸렸네. 내가 지금 걸렸는데 이게 전체가 지금 못 살았지 않았나요? 너무 욕심 부렸네. 아이 참 진짜. 아이 너무 욕심 부렸는데 이거? 역으로 내가 다 죽었네. 큰일 났네. 왜 욕심을 이렇게 부리냐 내가? 아이 참 욕심을 내가 왜 이렇게 부리는 거야? 참.
욕심 때문에 사람이 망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욕심 부리지 말라고 아까 그렇게 얘기했는데 또 욕심 부리네. 욕심을 왜 이렇게 부리는 거야, 욕심을. 참. 아, 나 좀 환장했네, 이거. 얘가 안 두니까 내가 둬버렸네. <laughs> 내가 보니까 저격 같아. 냄새가 좀 풀풀 나는데. 아, 이거 잡아야 이기는데. 아, 안 되나? 던질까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바둑이 안 된다. 바둑이 안 된다. 아유, 이 흐름이 다 깨졌다. 이거 지키네. 내가 봤을 때는 뭐 저격을 들어온 것 같아, 저격을.